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야, 너 골수 빨갱이 맞잖아. 엉터리 선동영화를 해서 학생들과 시민들을 속였어. 공산당이 뭐가 어쨌다고? 야, 이 새끼야. 지상에 낙원을 만들어? 낙원이 뭐 어째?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! 아유!
They just have their room.
용서해 주시오, 제발. 김단대장, 나 좀 살려주시오.
기라니까!
Game and they just have their and just have their
가자. 아니, 김도나이봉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요? 안 거야! 가자. 아니, 도대체 여기까지 뭐 하러 온 겁니까?
이제 아십니다. 팍 죽여뺄까요?
가자. 아우, 열받아, 씨.
Game and they just have their